어, 여섯 시인데 왜 안 나옴? 아, 여섯 시인데? 여섯 시인데요? 여섯 시인데요? 뮤비가 왜 안 나올까요, 저는? 시작한다.
너의 미소를 처음 본 그날에 마음이 물드는 게 느껴졌어.
와! 어떡해, 너무 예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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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좋아해.
따뜻하게 날 불러주는 그 네 목소리에 하늘이 맑아진 게 느껴졌어.
어머! 아, 이거 어디가 어머, 어머, 세상에.
이런 감정 익숙, 이런 설렘 익숙하지 않아 서투르지만 내일 너를 만나 시작됐어 나의 사랑의 계절.
아, 미쳤다. 어, 어, 아, 귀여워! 어, 완전 종아리다, 지금.
내 맘 색깔은 yellow yellow yellow.
어, 뭐야.
해가 지나도 이대로 너와 사랑을 계속.
아, 귀여워!
너의 미소는 yellow yellow yellow.
아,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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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Okay, 내 맘에 물든 색칠 첫눈에 반했다고.
아,
You know what it is. Yellow, black, black, yellow.
black, black.
까매던 시야는 노랗게 바뀐 채로 What? 언제부턴가 널 만나고서야 메마른 맘들 꽃처럼 피어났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미쳤다.
난 사랑을 알게 된 건 뭐든 니 넌 내게 기적 같은 change.
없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Don't stop 너에게로 직진. Everything alright 우리 둘의 행진.
아, 너무 좋아.
서툴렀던 날 네가 옆에 웃고 그날부터 지금까지 미처 못했었던 말 이건 너한테만 하는 얘기.
아, 저 왜 이렇게 귀여워, 미쳤다, 개예뻐. 아, 동아리! 아, 너무 예뻐. 어머! 세상에. 어, 얘, 어머. 아, 머리. <laughs> 머리 좀 봐. 아, 미쳤다, 뭐야.
너를 만나 시작됐어 나의 사랑의 계절.
볼콩 뭐야. 아, 귀여워.
내 맘 색깔은 yellow yellow yellow.
아니, 뭐야. 너무 귀여워.
해가 지나도 이대로 너와 사랑을 계속. 너의 미소는 yellow yellow yellow.
아, 귀여워.
세계 다 바랬던 이 세상 속에서 유일하게 찾은 빛.
아, 미쳤다. 너무 좋아. 아, 너무 이뻐.
그 어떤 미래도 내 곁에 머물러 있어줘 너라는 세계로.
아, 너무 좋아. 너. 아, 여기 너무 좋아, 여기 진짜. 아! 음, 또 울 것 같아. 어떡해. 너를 만나 시작돼. 아, 너무 좋아. 아, 여러분. 아, 진짜 미쳤나봐. 아, 나 진짜 너무 좋아. 진짜 나 이런 거 너무 사랑해. 난 진짜 팬들 사랑해. 응.
우리 사랑은 계속해서 yellow.
옐로우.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최고야. 아, 옐로우 사랑해요. 진짜 저는 옐로우 사랑해요. 어, 뭐야, 더 있네, 뭐가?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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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너무 너무 좋다. 일로 짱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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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한다고?
사녹 사녹 당첨 내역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나 안 됐으면 진짜 팍 식으겠다.
기를 기를 모아.
기다린다.
오! 오! 대박! 어떻게 된 거야?
인책을 했어요. 포카를 봐볼게요. 하나, 둘, 셋. 아, 뭐야. 큐엠피다. 준비로 정환이 교환을 하나 구했어요. 근데 버전이 두 개더라고요. 지금 교환 받으러 오신다고 하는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일곱 시까지 오라더니 여섯 시 반으로 바뀌었다는데 못 들으면 어떡해. 아니, 버전이 두 개인 건 말이 안 되잖아. 어떡해. 아, 진짜 어이없어.
A few moments later.
몰랐어요. <laughs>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너무 노래 개좋아. 옐로우 개좋아. 진짜 내일 당장 깨 오백 번 들을 거야. 진짜 옐로우 사랑해. 진짜 옐로우 최고. 옐로우 최고. 소정 너무 잘생겼어. 미쳤어.
여기 앞에도 있습니다. 거기 앞에, 네, 여기 앞, 앞으로 오셔서 이거 보고 가세요. 오실게요.
샌드위치. 샌드위치랑 쿠키 그리고 아메리카노? 아니, 못 마시는데 어떻게 먹으라고 주는 거지? 말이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역조공. Find your treasure. 저 정말 옐로우 사랑해요. 한번 먹을까? 아, 아, 존나, 어, 왜, 왜 이렇게 맛없어? 옐로우 너무 추워. 이거 진짜 노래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건 말이 안 돼. 최고야.
어, 여기 라스트 나이트 할 때는 되기, 공사 되기 전이었는데 이렇게 생겼네요. 오, 대박. 수색, 수색역? 아, 추워. 콧물 구백 번 나. 술? 아메리카노는 정말 취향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즐거운 사녹이었다. 최고 트레저짱. 내일 컴백 화이팅! <laughs> 오늘 자리 아주 이쁩니다. 짠! 집에 왔는데 오늘 사녹 가서 받은 거들 조금만 정리해볼게요. 일단 역조공은 이번엔 쿠키랑 핫도그랑 음료였는데 음료는 네 개 종류가 있었는데 번호가 좀 뒤에여서 늦게 받았더니 아메리카노 빼고는 다 없어서 아메리카노로 받았고 이거는 마시고 이거 컵홀더만 뺐어요. 옐로우 귀여워. 그리고 이런 이거 다 스티커가 야무지게 이게 레알 맛있어 보임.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방포카. 공방포카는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일단 큐엠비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하나는 교환해서 정환이 이거 볼콕하는 거 얻었고 버전이 두 개더라고요. 한 명당. 근데 그 포카는 조금 시세가 있어서 교환은 안 돼가지고 일단 도영이 이거 있고 교환되면 교환하고 아니면 구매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정리해줄게요. 아, 귀여워. 바인더에 넣어주겠습니다. 옐로우는 또 새로우니까 어디다 넣어줘야 되는데 라스트 나이트 제대로 못 모았는데 어떡하지? 일단 여기 또 옆에 넣어줄게요. 한 번 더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끝!